특허가 등록될 때까지 강력한 특허가 될 수 있는 기회는 딱 두 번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특허 소송하는 일 퍼센트 변리사의 인사이트 한상은 변리사입니다. 경쟁사가 우리 기술을 모방한 제품을 출시했을 때 특허를 주장할 수 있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오늘은 어떤 특허가 강력한 특허가 될 수 있고 이런 특허를 만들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특허권에는 여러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발명의 명칭, 기술 분야, 발명이 가진 목적, 작용 효과부터 해서 어, 발명의 상세한 설명과 도면 같은 많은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특허에 포함된 내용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부분은 청구 범위라고 하는 내용이에요. 이 청구 범위가 나중에 특허 침해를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청구 범위에 어떻게 적혀 있는지에 따라서 특허 침해가 될 수도 있고 특허 침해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만약 청구 범위에 불필요한 내용이 많이 들어있다면 경쟁사는 특허 침해를 너무나 쉽게 피해갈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청구 범위에는 기술의 가장 핵심이 되는 내용만 들어있어야 됩니다. 청구 범위를 잘 작성하는 것이 특허의 알파이자 오메가라고 할 수 있어요. 특허 소송을 하다 보면 청구 범위는 잘 되어 있는데 발명의 내용이나 도면이 허술한 특허들도 꽤 많이 봤습니다. 그래도 청구 범위만 잘 잡혀 있으면 다른 내용이 좀 부족한 면이 있더라도 크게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특허를 신청할 때부터 특허가 등록될 때까지 강력한 특허가 될 수 있는 기회는 딱 두 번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특허를 신청할 때입니다. 특허는 특허 출원서라는 것을 특허청에 제출하는 것으로 특허 신청이라는 절차가 시작되는데요. 변리사는 발명자와 상담을 통해서 발명의 배경이나 발명자가 중요시하는 내용들, 기존에 어떤 기술들이 있었는지를 파악하고 상담한 내용을 바탕으로 특허 출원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이렇게 특허 출원서를 작성할 때 청구 범위를 어떻게 적었는지에 따라서 강력한 특허가 될 수 있는 한 번의 기회가 생깁니다. 두 번째는 심사 결과를 받고 나서입니다. 특허청 심사관은 어, 특허 출원서의 청구 범위에 적혀 있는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이 특허가 등록될 수 있는지를 심사합니다. 이 특허가 출원된 시점에 공개된 다른 기술들과 비교를 해서 특허 신청한 기술이 기존에 비해서 우수하다고 인정이 되면 특허를 내주기로 결정합니다. 특허를 신청하면 대부분은 공개된 기존의 기술과 다르지 않다는 이유로 거절의 예고 통지를 받게 됩니다. 이럴 때 심사관의 의견을 수용해서 권리를 좁히거나 어, 심사관의 통지에 반박하면서 등록이 되어야 한다, 이런 의견을 낼 수 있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어, 심사관이 특허의 범위를 좁히면 등록이 될 수 있다는 의견을 내기도 합니다.
그러면 등록이 된다고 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당장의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어, 특허를 빨리 받고 싶어서 특허의 범위를 줄이는 경우가 있어요. 강력한 특허를 만들려면 이럴 때도 심사관의 지적이 어, 맞는 지적인지를 꼼꼼히 검토를 하고, 심사관이 지적에 틀린 부분이 있다면 특허의 범위를 줄이지 않고 이대로 특허를 요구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강력한 특허를 만드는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정말 많은 노력과 돈을 들여서 기술을 만들었더라도 이 기술을 강력한 특허로 만들어 두지 않으면 나중에 경쟁사에게 모방을 당했을 때 손 놓고 지켜만 봐야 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어, 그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꼭 신경 써서 강력한 특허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기로 하고 도움이 될 수 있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